감사의 기도는 대표 기도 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설프게 쓰는 시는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에 다 기록되어 있으니까 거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사님 숙제인 감사의 조건을 생각하는 가운데 몇 가지 공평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식으로 은혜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저는 원래 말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태어나서 4살까지 말을 못하고 웃다따만 했다고 그래요. 그래갖고 사람들이 흉을 받고 부모님은 얼마나 걱정을 하셨겠어요. 한 달만 두 달만 옆집 아이보다 말이 늦거나 걸음걸이가 늦어도 걱정이 되는데 4살까지 말을 못했다는 건 내가 정월 생일이니까 5살까지도 말을 못했다고 여겨져요. 그렇게 답답한 세상을 살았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이 터져갖고 말을 배워갖고 학교를 가게 되었고요. 학교를 갖고 중고등학교까지는 무난히 다닐 수는 있었는데 제가 원래 부끄러움을 많이 탑니다. 그래갖고 남 앞에 나가서 발표한 적이 한 번도 없고 친척 집에 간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부끄러워서. 그러니까 말은 할 여건은 됐으나 또 성격이 부끄럽기 때문에 말을 아주 억누르고 20년 동안 참고 참은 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말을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 맞고선 교회를 조금 열심히 다녔습니다. 다니는 가운데 언제 다니엘 기도에서 어떤 강사님이 어설프게 예수님을 만났다고 그랬는데 저도 어설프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어설프게 예수님, 진짜로 만났으면은 신학을 간다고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근데 어설프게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이 생겼고, 그리고 믿음이 생기니까 용기가 생겼고, 용기가 생기니까 입이 떨어지더라고요. 입이 떨어지니까 교회에서 뭐 교회 학교 선생님, 학생부 선생님, 또 그때부터 총각 때부터 속회 인도자, 대표기도 그냥 줄곧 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어떤 사람은 저보다 말 많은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20년 동안 못했던 걸 여러분들이 감안하시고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제 얼굴을 보고서 평생 시험이 없었겠구나, 편안하게 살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제가 태어나니까는 어머니 연세가 41살이고 41살이면은 저기 노산이, 그때는 노산이었고, 그리고 이미 우리 형님, 누님들이 5분이나 젖을 다 먹었기 때문에 젖이 안 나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때는 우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그걸 먹고 살갔다고 3살까지 먹고 있는데 우리 어머니께서 거기다 고추장을 바르셨어요. 그것도 모르고 그것을 덥석 먹고서 여기 불이, 입에 불이 나죠. 가슴에 불이 납니다. 생각해보니까 머리까지 불이 납니다.
내가 그렇게 믿고 따랐던 그때 먹을 것도 우유도 없는데 오로지 살아야 되겠다고 우리 어머니가 쫓아다니는데 거기서 고추장 배신을 당한 저로서는 세상에 믿을 사람이 없다는 것을 어려서 우리 어머니께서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불시험을 이기고 자라는 가운데 한 고등학교 때쯤인가 유혹이 또 다가왔습니다. 어느 아카시아 꽃피는 <laughs> 아름다운 봄날 저녁 달이 휘영청 밝은데 아이들이 와서 딸기를 돈 안 내고 가서 과수원에서 먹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좋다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아주 늦은 밤에 가서 딸기밭에서 딸기를 이제 몰래 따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5분이나 그냥 따갖고 오는 게 아니라 거기서 골라서 따먹는 건데 한 5분이나 10분 따먹는데 저 밖에 주인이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아, 걸렸구나. 그래서 튀자. 그러니까 반대편으로 튀었습니다. 튀는데 뭐 키가 작은 아이나 큰 아이나 그때 울타리가 한 1.5m 정도 되는데 <laughs> 1.5m 그냥 씩씩 튀어넘어가는 거예요. 씩씩 넘어가서 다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일반적으로 안 쫓아오는 게 일반적인데 그냥 계속 쫓아오는 거예요. 50m 쫓아옵니다. 100m 쫓아옵니다. 우리 그냥 죽었구나 그리고 계속 달아납니다. 근데 한 200m 정도 도망가는데 우리보다 더 잘 달려오는 거야. 거리가 좁혀지는 거야. 이제 큰 망신을 당했구나 이렇게 해서 그냥 두근두근 대고 그냥 쫓기는 마음이 정말 겁이 났었는데 뒤에서 목소리가 하나 들렸는데 야, 왜 이렇게 뛰는 거야? 이렇게 돌아봤더니 환열이라고 우리 친구입니다. 친구인데 그 녀석이 원래는 겁이 나보다 더 많기 때문에 서리를 가면 막만 보는 게 전문인데 그날따라 따먹다 겁나니까 미리 나가서 서 있었고, 우리는 걔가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달아났고, 걔는 우리가 달아나니까 겁만 해서 그냥 쫓아왔고, 그래갖고 그냥 그렇게 살았던 생각이 납니다. 근데 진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laughs> 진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다 됐답니다. 어쨌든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어려서나 그 이후로는 그렇게 쫓기는 일이 없었고요. 불시험도 당하지 않았습니다. 총량으로 말하면은 내가 말하는 게 그때 20년 밀린 거나 지금 말을 말하는 거나 총량으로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공평하신 하나님 앞에 나중에 나사로는 여기서 공평하지 않았지만 하늘나라에 가니까 누구의 아브라함이 너는 세상에서 고생했고 여기서 대우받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한 거 보니까 공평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